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입니다. 어저께 설날 모두 모여서 즐겁게 지내고 오늘 엄마가 어제 푹 잤습니다. 푹 자고 어제 진작 설날은 막 가족들이 다 오니까 좋아서 엄마가 밥도 안 잡숫고 그러더니 오늘 아침에는 푹 주무시고 일어나서 기분이 좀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오늘 엄마 반찬을 지금 남은 반찬 막 잡채 또 막내 형 부침개 뭐 막내 다 이거 다 막내가 형구나. <laughs> 뭐 이렇게 지금 해서 된장하고 엄마가 밥을 먹습니다. 엄마 한번 말씀 좀 해주세요. 어저께 가족들이 다 모이니까 좋았어요? 네? 가족들이 어제 다 모여서 좋았어요?
예, 예, 만족했어요.
예?
만족했습니다.
만족했습니까?
예.
네. 네, 좋았어요. 네. 오늘 또 지금 아침에 푹 주무시고 진짜 오줌도 안 싸고 한, 한 몇 시간을 주무셨나 엄마? 기운에 지쳐서 지금 일어나고 <laughs> 푹 주무시고 지금 이제 아침밥을 먹고 있습니다. 네, 다들 건강하십시오. 오늘은 설날 다음 날입니다. 음력을 하면 일월 이일이 되는 거죠. 네, 엄마 맛있게 드세요. 맛있게 드세요.
야, 감사합니다.
네, 네, 잘 먹겠습니까?
아멘.
네, 네, 됐습니다.